와, 유니크 배틀부츠 뭐야? 아니 말도 안 돼 이 캐릭터 뭐지 이거? 현재 매찬이 육밖에 안 되는데 유니크 배틀부츠 나왔습니다. 설마 에텐 아니겠지? 원래 활아마로 여기 맨땅 오면은 굉장히 힘들거든요. 여기 물리면역이 나와요. 근데 저는 요게 있죠. 지옥포가 이 화염 데미지, 번개 데미지, 냉기 데미지가 있어서 요걸로 잡을 수 있습니다. 보여줄게요. 여기 사냥터도 티씨가 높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맞아요. 여기 구더기굴 일 층, 이 층은 퀄리티 레벨 일만 낮고 그 다음에 삼 층은 만렙이에요. 여기 티씨 팔십칠에 퀄리티 레벨 팔십오라서 모든 아이템 나옵니다. 어, 여기 있다. 여러분들 여기 있죠. 물리면역 검은 멋지기 때 얘 방금 죽는 거 보이죠? 이게 원소 데미지가 세가지고 어, 물리면역도 그냥 녹이거든요? 보이시죠? 데미지 엄청 셉니다. 이거 주우시면은 버리지 말고 헬을 클리어하는 거는 문제 없으니까 사용해보세요. 목걸이까지 구하러 왔습니다. 시원시원한 데미지 보여드릴게요. 시원시원한 데미지. 근데 사실 투지만 있어도 괜찮아요. 투지로 보여줄까요? 뭐 요게 이제 투지인데 투지로만 때려도 그래도 사냥이 되긴 합니다. 오, 유니크 반지다. 뭐야? <gasps> 여기서 레이븐링 나오는 거 아니야? 아마존의 두 번째 유니크 반지 무엇이 나올지 나와라 레이븐! 아, 마날드링 이런 젠장. 맨땅 할 때 약간 꿀팁을 드리자면 요거 이렇게 먹어주시면 좋아요. 요거 먹으면 독저항이 오르고 중복되거든요, 시간초. 뭐 요런 식으로 막 사가지고 요거는 냉기저항이 오르죠. 해동 포션은 냉기, 그리고 해독 포션은 독저항. 요렇게 해가지고 냉기저항하고 독저항은 챙길 수 있습니다. 투지라는 루너드는 새로 나왔나요? 이 점 육 패치에서 나왔습니다. 모자이크하고 투지하고 그 다음에 치료 뚜껑 요런거는 ladder 전용 루너드예요. 열한 시에 공포 메피라고요? 아니 공포 메피는 한 시간 돌아야 되지 않을까? 잠깐만, 공포 메피는 한 시간 돌고 싶은데? 공포의 영역 메피스토를 돌아서 unique diadem을 먹으라고? 그것도 맞긴 해요. 제가 아직 unique diadem ladder 칠길 때 못 먹었는데 어, 그러면 공포 나오면 한 시간 돌고 그 다음에 헬 깨도록 할게요. 갑자기 우버디아 만나면 당황스러울 것 같습니다. 아니에요. 저 우버디아 잡았다니까요? 아까 처음에 아침에 우버디아와 한 시간의 결투 끝에 제가 승리했습니다. 나는 오히려 지금 우버디아가 나왔으면 좋겠어. 우버디아랑 사냥하는 거 재밌거든요? 제가 나오게 되면 보여드릴게요. 요즘에 피씨방에서 디아블로 하려고 하면 계정 구매해야 되나요? 디아블로 계정 구매 안 해도 돼요. 계정은 있어야 되는데 그 구매는 안 해도 되고 피씨방 가면은 매찬 보너스도 있습니다. 바위무덤에서 수리뿔을 먹었는데 맨땅에서 가능할까요? 그럼요. 그 윈드포스 유니크 다음에 좋은 게 수리뿔이라서 그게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 수리뿔만 있어도 헬 깰 수 있습니다. crossbow로 신뢰를 만들면 어떨까요? 그거 구하시는 분 있어요. 뭐였더라 재료가? 고르곤 crossbow라고 라즈코 사소짜리 있는데 그거 십오 중 삼월이 나오면 신뢰 재료로 팔립니다. 여러분들 드디어 메피 공포가 나왔습니다. 소서리스 약간 오랜만에 하는 것 같은데 unique diadem 먹으러 갈게요. 뭔가 며칠 동안 아마존으로 걸어다니다가 소서리스 텔포 쓰니까 재밌네. 다음 맨땅은 소서리스 오랜만에 해볼까요? 초심으로?
엘드리치 오브 나왔네. 야, 오늘의 첫 번째 유니크. 이거는 소서 삼 스킬에 번개 이십에 화염이 이십까지 나오죠? 짜잔. 이 스킬. 오케이, 깔끔하게 버립시다. 아, 안수장갑이 여기서 나오면 어떡해. 내가 그렇게 먹고 싶었는데 아마존 할 때. 이게 공격속도에 악마 피해 삼백오십, 거기에 화염저항까지 있거든요? 방어력은 팔십칠까지 나오는데, 야, 소서리스한테 나왔네요. 토테믹 마스크. 야, 이거는 방상이 이백까지 나옵니다. 와, 일 빠졌네. 아깝다. 이것도 방상 이백 나오면 늑두루가 업그레이드해서 쓰거든요? 이거는 약간 그거 아닐까요? 늑두루 맨땅을 하라는 하늘의 계시? 제가 저번에 금수저 그 늑두루는 했었는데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맨땅 늑두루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Unique diadem. 와, 유니크 반지하고 뱀파이어 본 글러브. 조던? 오케이, 마날드. 오늘 두 번째 마날드죠? 그리고 뱀파이어 본 글러브. 요거는 라읍이 십까지 나오고 힘 십오, 방상 백이십, 그리고 이치킬이 십까지 나옵니다. 옵션은 좀 낮게 나왔네요. 어차피 근데 횃불할 때 쓸 수 있어서 무조건 쓰는 겁니다. 위습투사기 나왔다고요? 그거 으뜸 나오면 비싸요. 번개흡수 이십에 매찬 이십까지 나오는데 그거 진짜 안 나오는 겁니다. 유니크 링 중에 가장 안 나오는 건데 오르뜸 나오면 비쌉니다. 유니크 티아라를 업그레이드해서 unique diadem 파는 사람이 있다고요? 아, 진짜요? 아니, 그런 사기를 당하는 사람이 있나? 유니크 티아라도 업글 됩니다. 유니크 티아라 업글하면 diadem인데, 야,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라지시즈 보우의 diadem rare 장난치나. 아, 진짜 유니크로 주세요 제발. 여러분들 트라빈칼 왔습니다. rare diadem만 주는 공포 메피스토는 있고, 활아마 헬까지 좀 깨볼게요. 데미지가 좀 들어가려나? 트라빈칼 잘 잡을 것 같긴 한데 이거 은근히 세요 여러분들. 이거 너무 저평가돼 있어 지옥포. 제가 여기까지 진행하면서 막힌 게 없습니다. 야, 진짜 decoy가 본체긴 하다. decoy가 본체야. Decoy 걸고 그냥 패면 돼요. 아니, 이거 무적 버그 진짜 개사기다 미끼. 일단 뭐 트라빈칼도 어려운 점은 없네요. 여러분들 증오의 역류지는 어쩔 수 없어요. 여기는 텔포봉 씁시다. 잼민이가 너무 많아서 여기를 약간 뚫으면서 가는 거는 좀 어렵거든요. 웬만하면 텔포봉 안 쓰려고 했는데 여기는 써서 갑시다. 오케이, 이 층 나왔고 여기서 약간 꿀팁 드릴게요. 창고에다가 오르트룬하고 최하급 보석 있죠? 요렇게 넣고 텔포봉 고치면은 고쳐집니다. 오르트하고 최하급 보석, 최하급 보석 넣어야 돼요. 여러분들 메피스토 왔습니다. 메피스토한테 한번 딜 체크 다시 해볼게요. 아까 처음에 했는데 실패했거든요? 뭐 이번에는 decoy 버그 써가지고. 근데 확실히 보스들은 데미지가 많이 안 달아. 데미지 들어가는 거 보이죠? 그렇게 강하게 달진 않습니다. 강타가 높아야 되는 것 같아요. 보스 잡을 거면 귀염 뚜껑이나 워부츠 같은 거 껴가지고 강타가 높아야 돼요 이거. 하지만 decoy는 신이다. 나에게 rare diadem을 준 죄.
아, 레이저보 뭔데 이거 진짜. 이런 거 말고 제발. 어찌저찌 헬포지까지 왔는데 액트 사부터는 몹들이 좀 단단하긴 하네요. 여기는 굴룬까지 나오죠. 무엇이 나올지 과연. 굴룬! 꿀! 와, 야쿠르트룬 이런 쓸모없는 것. 활아마 하는 거 보고 싶다고 했는데 이렇게 오래 할 줄 몰랐습니다. 저도 금수저만 키우고 끝날 줄 알았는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데미지 보이죠? 어, 데미지 요정도 나옵니다. 투지알도 보여줄까요? 투지알? 이게 이제 투지인데 투지가 공속은 빠르지만 확실히 데미지는 지옥포가 좀 더 세요. 보이죠? 도개군주가 방어력이 좀 높은 것 같아. 요걸로는 데미지가 잘 안 달아요. 지옥포로 때려야 원소 데미지도 있어가지고 녹이죠, 그쵸? 이게 지옥포가 훨씬 좋아. 윈포보다는 지옥포가 좋나요? 그건 아니죠. 윈포가 훨씬 좋죠. 윈포 끼면은 이 속사 데미지가 저번에 사천인가 나왔던 것 같은데 오천인가? 윈포는 랩당 맥댐이 있어서 엄청 셉니다. 저도 자벨마 가지고 있는 거 초기화 할까요? 활아마 재밌어 보이네요. 하나 키우세요. 제 거 맨땅 영상 보고 어, 자벨마는 그대로 놔두고 맨땅으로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어제 디아블로가 윈포 줬다고요? 하코에서? 와, 디아블로는 윈포 안 나오는데? 공포의 영역이라 나왔나 보네요. 그쵸? 뭔가 우버디아 잡다가 디아블로 잡으니까 약간 시시한 것 같기도 하고. 이 녀석 나는 우버디아도 잡고 왔다고. 얌전히 죽어주세요. 디코이 버그가 안 걸렸구나. 오케이, 어쨌든 디아블로까지 잡았습니다. 망송님 오솥 버서커랑 오솥 페이지 블레이드 시세 있나요? 둘 다 고뇌 재료예요. 버서커 X도 그 고뇌로 쓰거든요? 오솥 나오면은. 그거는 근데 내구도가 낮아가지고 피케이 때 씁니다. 피케이 때. 와, 유니크 배틀부츠 뭐야? 아니 말도 안 돼 이 캐릭터 뭐지 이거? 현재 매찬이 육밖에 안 되는데 유니크 배틀부츠 나왔습니다. 설마 에텐 아니겠지? 짜잔. 오케이, 노에테고. 여기서 배추가 나온다고요? 그럼요, 이게 실력 맞습니다. 자, 갑니다. 매찬 오십까지 나와요. 짜잔. 매찬 삼십사. 장난쳐? 그렇게 높게 나오진 않았네요. 근데 이거 피해가 있어가지고 물리 캐릭터가 쓸 수도 있어요. 속사 데미지가 삼천백인데 어, 요거 끼면은 데미지가 오르죠. 삼천이백구십으로. 피해가 십오에서 이십오 추가가 있습니다. 일단 기왕 나왔으니까 사용해봅시다. 이동 속도가 좀 낮아지긴 하는데 어, 좀 많이 낮아지는데? 일단 투지 스왑해서 이동 올리고 한번 써볼게요. 오네이트 플레이트가 나왔네? 잠깐만, 이거 쓸까요? 오네이트 플레이트? 여기다가 랄룬하고 오르트룬 박으면 저항이 오르는데 요거 박아서 용병 좀 줍시다. 번개 저항하고 화염 저항 이렇게 두 개 박고, 그러면 번개 저항 삼십에 화염 저항 육십이 생기죠? 지금 용병이 그냥 레어 갑옷 쓰고 있는데 뭐 이걸로 바꿔줄게요.
유용하게 쓰겠습니다.
얼어붙은 강까지 왔는데 여기 번개돌이 나오면 리방해야 돼요. 번개돌이 나오면은 못 뚫습니다. 액트 삼의 거대 습지도 마찬가지고, 그 다음에 액트 사의 그 절망의 평원에 그 이주알 있는 곳 있죠.
짐이 너무 많아.
거기도 번개돌이 나오면 리방해야 돼요. 어, 유령 나왔네? 어, 얘네는 잡을 수 있죠.
이거 지옥포 없으신 분들은 조화 만들어도 돼요. 조화에도 원소 데미지 있어서 조화로도 얘네들 천천히 잡으면서 깰 수 있습니다. 프로즌 슈타인 얘만 잡으면 되죠? 얘 잡을 때 프로즌 노바 터지니까 조심해야 돼요. 무조건 터지는데 맞으면 갑니다. 이제 삼바바를 잡아야 되는데 이게 decoy가 지금 버그가 안 걸려 있어요. 그쵸? 요렇게 버그가 가끔 안 걸려서 무적이 안 되는데 요럴 때는 리방하시면 돼요. 리방해 볼게요. 리방하고 오니까 decoy 버그가 걸렸죠? 어, 요런 식으로 decoy 버그 걸어주시고 아마 리방하면 걸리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삼바바 잡는 게 편합니다. 자, 드디어 삼바바 왔습니다. 삼바바 물리면역이 나오면 안 돼요. 물리면역하고 앰플이 나오면 안 되는데 일단 decoy 설치하고 한번 잡아볼게요. 천천히. 근데 활아마는 어쩔 수 없어요. 이런 식으로 decoy 깔면서 계속 도망다니다가 멀리서 한 대씩 때리고 이런 식으로 해야 돼요. 그리고 이 친구 좀 똑똑해가지고 decoy의 어그로가 잘 안 끌려. 가끔 이렇게 똑똑한 녀석들이 나옵니다. 괜찮아요. 이동속도가 이래서 중요해. 컨트롤할 때 이동속도가 있으면 편하죠. decoy 다시 깔고. 이 친구는 약간 착한 친구네, 그쵸? decoy랑 놀아주네. 이러면 탈렉 쉽게 잡죠. 자, 이런 식으로 삼바바까지 마무리했습니다. 엄청 쉽네요. 레벨이 몇이길래 삼바바 잡고 렙업을 안 하시나요? 팔십사 렙입니다. 조금 높죠? 이 캐릭터 근데 뭔가 운이 좋아. 번개돌이를 잘 안 만나요. 이 층에 지금 번개돌이 안 나온 것 같죠? 이게 세 마리가 나오거든요? 몹이 세 마리가 나오는데 랜덤으로 세 마리만 체크하면 됩니다. 여러분들 진행하다 보니까 decoy 버그가 또 풀렸거든요? 보이죠? decoy 죽는 거. 어, 나오자마자 죽는데 같은 방에서 제가 한번 리방해 볼게요. 되나? 지금 전에 있던 방에 리방으로 왔습니다. 이거 decoy 버그 걸리는지 볼게요. 어, 안 걸리는데? 잠깐만. decoy 버그가 풀린 방은 다시 안 걸리네요. 어떡하지 이거? 그래도 가야 되지 않을까요? 이거는 가야 될 것 같아요. decoy 버그가 이제 안 되지만 같은 방은 안 되거든요? 새로운 방을 파야 되는데 지금 제가 번개돌이를 안 만났어요. 이 층에서 번개돌이 안 만나서 요 방은 그냥 할게요. 진행. 마지막 둘리몹인데 둘리한테도 데미지가 잘 들어갑니다. 보이죠? 근데 이게 약간 decoy 버그가 없으니까 진짜 활아마하는 느낌이야. 앞에 발키리 죽고 나서 발키리 자, 그 평화로 안 나오면 엄청 위험하거든요? 다행히 이번에는 평화가 잘 터졌네. 아까 처음에 평화 안 터져가지고 백 샷 했어요. 백 샷. 계속 도망가면서 때렸습니다. 근데 요 정도면 나쁘지 않죠, 데미지? 드디어 여기까지 왔습니다. 흑수저 활아마의 바알 탐방, 헬바알이죠? 오, 너무 아파. 잠깐만. 역시 딜은 이게 보스딜 너무 안 박힌다. 천천히 잡아. 오, 야, 잠깐만 아파. 천천히 잡아볼게요. 어, 뭐야. decoy 버그 걸린 거 아니야? 어, 다시 걸렸네요? 이거 decoy 방에 있다가 그 시간 지나면 풀리고 시간 지나면 다시 걸립니다. 여러분들 진짜 졸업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 진짜로. 성역 곳곳에 공포가 퍼집니다. 우버디아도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아니 왜 어제부터 우버가 나올 듯 말 듯 하면서 안 나오지? 우버디아 잡는 게 개꿀인데.
야, 이렇게 마무리했네요. 메쉬 벨트까지. 짜잔, 매찬 십오. 으뜸 나왔네. 뭐야? 아니, 이 캐릭터는 으뜸 탈봉에 으뜸 탈배까지 주었습니다. 일단 뭐 헬바알까지 깼고, 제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아이템하고 스킬들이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일단 지옥포에 샤엘샤엘 무기 쓰고 있고, 반대쪽은 섀도우보우 투지, 그리고 뚜껑은 지혜 뚜껑, 갑옷은 평화, 목걸이는 올레지 십팔짜리. 어, 생각해보니까 요거를 바꿨어야 되는데 안 바꿨네요. 어, 괜찮습니다. 그 다음에 장갑은 십강타 장갑 크래프트, 벨트는 워벨트 세트, 요거 메-, 레지 챙겼어요. 그리고 신발은 배틀부츠, 제가 먹었죠 방금. 그리고 외성 반지랑 반대쪽은 크래프트 링 요거 쓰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저항참이에요. 어, 저항참이나 메거리 라뎀참, 그리고 생명력 붙은 거 이런 거 그냥 내수용으로 쓰고 있고, 애니참도 하나 쓰고 있습니다. 요거 제가 우버디아 잡은 겁니다. 맨 땅으로 한 시간 정도 사투에서 잡은 거고, 그 다음에 힘은 그 지옥포가 힘재가 좀 높아요. 백육십삼까지 뭐 이 정도 줬고, 활력은 자기 레벨에서 이십 정도, 나머지 민첩은 찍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힘은 좀 많이 오버됐죠, 애니참 껴서. 그리고 스킬 트리는 속사 마스터, 유도화살 마스터, 지속효과는 하나씩 찍었고, 관통은 육십에서 칠십까지, 그 다음에 치명타 육십에서 칠십까지, 나머지 간파 마스터하고, 그리고 다발사격 찍고 있어요. 요것도 찍으면 속사 데미지가 올라가거든요. 용병 아이템은 무기는 통찰, 뚜껑은 치료 뚜껑, 그리고 갑옷은 아까 주운 거에다가 랄 오르트 오르트 요런 식으로 박았어요. 랄랄 오르트, 그리고 빙결화살 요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렇게 노거래 맨땅 활아마 헬 바알까지 마무리했는데, 코룬만 빨리 나와주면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코룬을 한 개도 못 먹었고 룸룬을 합쳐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확실히 캐릭터 자체가 맨땅하면서 굉장히 재밌네요. 망송님 마지막으로 카오방 가시죠. 오케이, 카오방 한번 사냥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와, 데모나이드 세시? 이거 횃불할 때 쓰는 건데 물리피해 감소 십오랑 마법피해 감소 십오까지 나옵니다. 요거를 낄까? 어차피 이제 레지 필요 없으니까 요거 낄게요. 젖소방에서 코룬 나올 것 같습니다. 진짜 나오기만 해봐. 이럴 거면 차라리 나오지마. 헬 다 깨고 나오는 코룬이 무슨 의미가 있어요, 그쵸? 자, 카오방에 왔습니다. 일단 투지부터 한번 볼까요? 음, 투지부터 딜이 좀 나오는지. 코룬 나오기만 해봐. 코룬 나오면 키보드 부순다. 어, 투지 활 데미지는 그렇게 잘 나오는 것 같진 않은데 잡히긴 해요. 여기서 사냥하는 것보다는 그냥 피트 가는 게 나아 보이는데, 카생이나. 디아블로는 느리지만 일반 카생 몹들 잡는 건 빨랐거든요? 어, 여기 파밍은 좀 아닌 것 같습니다. 어차피 맨땅 끝났는데 인첸 받아서 비교해 보실래요? 어? 인첸 있나요? 들어오실래요? 현재 데미지가 삼천삼백인데 인첸 받으면은 팔천팔백이야. 뭐야? 요, 요걸로 한번 가보자. 아예 공속이 너무 느려. 투지로 가자.
수지가 시원시원하니까. 수지도 칠천이에요. <gasps> 와, 녹인다. 이거다. 이게 인첸소서인가? 여러분들 인첸소서 하세요. 인첸소서. 활아마 키우시는 분들은 괜히 이상한 거 아이템 사지 말고 그냥 <laughs> 인첸소서 하나 키워가지고 뽕맛을 느끼기 바랍니다. <laughs> 인첸 레벨 오십일이라고? 와, 미쳤다. 이게 진짜 활아마지. 이 정도만 버프해줬으면 좋겠다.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 제가 카생을 왔습니다. 근데 이게 인첸이 화염 데미지다 보니까 도개군주가 화염 면역이에요. 얘네한테는 데미지가 그렇게 많이 박히진 않는데 나머지 몹들 있죠. 나머지 몹들은 스치면 갑니다. 나머지 몹들은 그냥 가는 거야. 화염 면역을 제외한 요걸로 한번 디아블로도 잡아보고 싶다. 인첸 지속시간은 천삼백 초라고 하네요. 천삼백 초. 빨리 디아블로 잡으러 갑시다. 이런 쫄몹들은 별로 크게 상관없고 디아블로한테 얼마나 나오는지가 중요해. 자, 과연 데미지가 얼마나 나올지. 어, 잠깐만, 나한테 붙지마. 와, 데미지 존나 잘 들어가. 잠깐만, 뭐야. 일단 이건 피해주고. 데미지 버-, 박히는 거 보이시죠? 인첸 소서가 최고네. 아, 왜 나한테 쏘는 거야? 어어어, 이 친구 약간 컨트롤 좀 하는데? 붙어갖고 싸워야겠다. 이게 붙으면은 레이저 데미지가 안 들어오죠? 디아블로까지 쉽네요. 어쨌든 오늘 헬 바알까지 클리어하고 인첸 받고 재밌게 놀았는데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활아마 재밌게 키우세요. 이번에는 이재현님 거 보석 한번 돌려볼게요. 백사십 개 정도 직득으로 했다고 하는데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이 나올지 나와줘야 되는데, 이거 근데 최상급 해골도 모아서 팔면은 어, 팔립니다. 이거 보석 그 최상급 해골 조덜링하고 레어 돌리는 것도 있고, 아니면 여섯 개 돌려가지고 그 레어 뽑는 것도 있어서 최상급 해골은 팔리긴 해요. 돌려도 됩니다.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과연 무엇이 나올지. 소환기술참 일단 한 개 나왔네요. 강령 소환기술참은 이거는 조폭네크가 사용하죠. 일단 킵. 개인적으로 생명력이 좀 붙어야 돼요. 생명력 사십오 피까지 나오니까 스킬에 사십오 피, 아니면 맥월의 참, 어, 십맥 칠십육 월에 사십오 피 요런 게 나와야 됩니다. 해골이 근데 되게 많네. 오십 도, 냉기저항, 최대맥 일, 이십구 피. 벌써 다 날아가는데? 이게 최상급 보석을 저도 항상 백사십 개 정도 모으면 돌리는데 한 일주일 정도 걸려요. 모으는데 생각보다 오래 걸립니다. 근데 쓰는 데는 진짜 오 분도 안 걸림. 십오 피. 와, 투창참 요것도 나왔네요. 이건 자벨마가 사용하죠. 아마 무호흡은 말룬 정도 할텐데 어, 그래도 두 개 나왔습니다. 스킬참. 나머지 것들도 돌려볼게요. 이십일 피, 육십육 월에 생명력이나 페이지 붙은 게 좋은데 이게 스킬에 페이 붙어도 비싸거든요. 와, 팔라 전투기술창까지. 아니 왜 이렇게 잘 나와? 이것도 말룬 정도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야, 잘 나오네요. 스킬창 벌써 세 개예요. 마지막 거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세 개나 먹었으면 잘 먹긴 했다. 무호흡이긴 하지만 뭐 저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요? 인첨유 맥댐, 민첩 삼, 아, 어, 사십 빙 아니지? 어, 사십 빙 나와도 빙바바가 쓰긴 하는데 빙은 함성이 붙어야 비쌉니다. 자, 두 번밖에 안 남았어요. 자, 마지막. 아, 생명력이 안 붙네. 까비요. 그래도 세 개 먹었습니다. 세 개. 어, 소환기술참하고 그 다음에 투창참, 마지막으로 팔라 전투참까지. 야, 축하드립니다. 그렇게 대박이 나오진 않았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네요.